안녕하세요. Lawpid 법률사무소 하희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국가배상 청구와 관련된 사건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있었던 사건인데요. 먼저 사건 내용부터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매매 합동단속팀이 단속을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핵심 쟁점은 크게 다섯 가지였습니다. 첫째, 알몸 상태의 여성을 촬영하는 게 적법하였는지. 둘째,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 진술을 거부할 권리를 알려주지 않고 진술서를 강제로 쓰게 한 것은 아닌지. 셋째, 단속 과정에서 경찰관이 모욕적인 말이나 성희롱을 했는지. 넷째, 현행범 체포 요건을 제대로 지켰는지. 다섯째, 특별한 이유 없이 밤 늦게까지 조사를 진행하였는지 여부였죠. 원고는 이러한 인권 침해 때문에 대한민국을 상대로 오천만 원을 배상하라고 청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첫째, 불법 촬영. 법원은 경찰관이 고의 또는 과실로 여성의 인격권, 성적 자기결정권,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침해했다고 봤습니다. 즉 불법 촬영에 대해 국가 배상 책임을 인정한 거죠. 왜 그랬을까요? 법원은 형사재판에서 이 촬영된 사진이 불법적으로 수집된 증거라고 판단해서 증거로 쓸 수 없다고 결정한 점을 중요하게 봤습니다. 또 당시 여성이 물리적으로 저항하거나 증거를 없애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 성매매를 입증할 다른 방법도 있었는데 굳이 알몸 상태를 촬영한 것은 과도한 조치라고 본 거죠. 비례의 원칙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사진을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공유한 행위는 여성의 인격권을 또 한 번 침해하는 행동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법원은 실효적인 성매매 범죄 처벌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는 피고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진술서 작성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법원은 경찰관이 진술 거부권이나 변호인 선임권을 알려주지 않고 진술서를 쓰게 한 것은 위법한 수사행위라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여성이 진술서 내용을 삭제하거나 바꾸는 등 적극적으로 잘못한 행동은 없었고 결국 진술서 내용이 거짓으로 밝혀졌고 진술서 때문에 형사재판에서 불이익을 받은 것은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 모욕과 성희롱, 불법체포, 심야조사 주장에 대해서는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모욕 주장에 대해서는 공연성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다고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법원은 불법 촬영 및 카카오톡 공유행위 때문에 여성이 입은 정신적 고통에 대해 배상액을 팔백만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증거입니다. 불법 행위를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하고 관련 법률과 판례를 꼼꼼하게 검토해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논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변호사와 상담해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법률 자문을 구하고 소송 전략을 세우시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